플라스틱이 차량 유리의 표면을 긁기 때문에 스크래치가. 안녕하세요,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입니다. 오늘은 에스유브이 차량의 후면에 장착되어 있는 와이퍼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보실 건데요. 지금 보이시는 이 와이퍼 같은 경우에도 차량을 출고한 이후 차주분들이 신경을 많이 안 쓰다가 고무가 경화되거나 삭아서 찢어져 날아갈 경우 플라스틱이 차량 유리의 표면을 긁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차량 후면 와이퍼를 교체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. 자, 그럼 탈거해 볼게요. 상단에 보이시는 관절과 하단에 보이는 관절 두 가지 관절이 있어요. 먼저 위에 거부터 꺾어 줄 거예요. 위로 들어 올려주시면 살짝 올라갔죠? 그 다음 하단 관절을 이렇게 살짝 꺾어서 밑으로 당겨 주실 거예요. 힘껏 당기세요. 빠집니다. 이 탈거한 와이퍼 같은 경우는요, 순정 부품 대리점에 전화를 하셔서 구매하셔야 돼요. 차량 번호나 차대 번호를 불러주면 이 차량에 맞는 전용 와이퍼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장착해 볼 건데요. 뺄 때와 마찬가지로 홈을 맞춰서 끼워 보겠습니다. 홈을 잘 보시고 이 홈에 맞춰서 끼워 넣어 주신 다음 똑 하고 들어가는 소리가 나면 위로 맞춰서 올려주세요. 이렇게 순정 후면 와이퍼 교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쏘렌토 후면 와이퍼 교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혹시나 쏘렌토 후면 와이퍼 때문에 마음고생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쉽습니다. 지금까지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